아, 나 진짜 그만 보고 싶은데. 진짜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음, 지금 가채점을 했는데요. 일단은 부분 점수를 다 제외하고 육십육 점 맞았어요. 그냥 진짜 실제로 맞은 것만 했을 때 점수는 육십육 점 맞았고요. 저번에는 합격을 했다고 생각했어요. 칠십 점으로 딱 합격했다고 생각하고 떨어져가지고 더, 더 현타 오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그냥 떨어졌다고 생각하고 있으려고 다음 거 준비하려고요.
단기
내일 시험이거든요. 내일 시험인데 진짜 그냥 얼른 끝났으면 좋겠어요, 진짜. 왜 이렇게 짜증나는지. 저 울, 어제 울면서 공부했거든요, 새벽에. 아니 그냥 얼른 끝났으면 좋겠어요, 진짜. 그냥 모든 게 그냥 떨어지고 붙고 말고 이제 상관없거든요. 그냥 이 기간이 끝났으면 좋겠어. 당장 내일인데 이미 가능성은 그런 것 같거든요. 왜냐면 기출문제가 합격률이 높은 것만 지금 칠십 점이 넘었, 간당간당 넘었기 때문에 합격률이 조금이라도 낮게 나온다? 그러면은 저는 그냥 끝나요. 근데 만약에 조금 쉽게 내주셨다 이번에, 그러면 이제 좀 붙을 가능성이 있지만
음, 왜, 왜 법인세를 틀렸어, 지은아. 아, 나 진짜 그만 보고 싶은데. 진짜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이번이 느낌 딱 좋았는데. 운세도 너무 좋았는데. 운세도 합격할 거라고 그랬는데. 다시 봐야겠다. 나한테 마지막이면 없어. 합격할 때까지.
응? 내일? 아니, 아직 안 가는데? 응. 그거 가지러 왔어? 그거 가지러 왔어?
안녕하세요. 제가 갑자기 이렇게 나와서 놀라셨죠? 자격증 학원에 대해서 여쭤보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 켜게 되었어요. 솔직히 전산세무 일 급이 한 달 기준으로 수강료가 백만 원이 훌쩍 넘는 금액이에요. 근데 취업 준비생인 저한테는 그 금액이 너무 부담으로 다가왔고 그래서 포기를 할까 또 생각했었지만 포기를 하기는 너무 아깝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때 바-, 알게 된 게 바로 내일배움카드라는 거였어요. 내일배움카드를 발급받으면 일정 소득 조건에 따라서 백 퍼센트 무료 또는 팔, 구십 퍼센트에 할인된 국비 지원 강의를 들을 수 있어요. 저는 진짜 이걸로 수강료 백만 원이 넘는 학원을 전액 무료로 다니게 되었습니다. 여덟 번째 시도 만에 전산세무 일 급을 드디어 합격하게 되었는데요. 독학으로 다섯 번 정도를 해보다가 아, 이거는 독학으로는 정말 어렵겠구나 싶어가지고 학원을 다니게 되었고 그 학원에서 들은 내용은 시험이랑 실무에 적용될 것들을 많이 가르침을 받았어요. 그 학원이 정말 저에게 구세주였고 유용한 정보를 많이 얻어, 얻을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이 카드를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내일배움 카드는 고용노동부 에이치알디넷 홈페이지나 가까운 고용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어요. 직장인, 취준생, 대학생, 그리고 자영업자, 사장님 등등 대부분 누구나 신청 가능하니까 나도 해당될까 싶으면 꼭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만약 지금 자격증이나 커리어를 위해서 뭔가를 배우고 싶지만 강의 수강료가 너무 부담으로 다가와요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꼭 이 카드를 먼저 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저처럼 회계, 세무 분야뿐만 아니라 디자인, 아이티, 마케팅, 창업, 카페 창업 준비, 코딩, 제빵, 영상 편집까지 진짜 다양한 분야의 강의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한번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전산세무 일 급을 일곱 번이나 떨어졌던 제 모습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 그때 제일 힘들었던 건 뭘 어떻게 해야 붙을지도 잘 모르겠고 주변에 물어볼 사람이 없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생각을 했습니다. 나처럼 헤매는 사람들에게 내가 가르쳐줄 수는 있지 않을까 하고요. 이번에 제가 준비한 무료 강의는요. 전산회계 일, 이 급을 정말 처음 시작하는 분들을 위한 기초부터 차근차근 함께하는 강의예요. 기존에 있던 딱딱한 강의 말고 실패도 겪어보고 혼자 공부도 해봤던 제가 정말 수험생 눈높이에서 알려드리는 그런 강의예요. 모든 강의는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고요. 어, 실시간 질문도 받고 피드백도 해드릴 수 있도록 작은 규모로 함께 하려고 합니다. 만약 전산회계를 처음 공부해보시려는 분들, 그리고 또 회계가 낯설고 막막한 분, 그리고 학원 수업료가 부담스러우신 분, 전산회계를 처음 공부해보시려는 분, 혼자 공부하다가 자꾸 포기하게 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께 제가 정말 도움이 되고 싶어요. 이번 무료 강의는 신청 링크는 아래 더보기란이랑 그리고 댓글란에 남겨둘게요. 혹시 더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인스타 디엠으로 문의 주시면 다 답변해드릴게요. 일곱 번 떨어졌어도 결국 붙는 사람이 있다는 걸 제 이야기를 통해 느끼셨다면 저희 같이 공부를 해봐요. 혼자 하는 것보다 같이 하는 게 덜 지칠 테니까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